선우를 대표하는 커플 매니저가 된 분이죠. 김선애 매니저. 7월에도 한국에서 만남 주선을 가장 많이 한 매니저입니다. 오늘 그 김선애 매니저가요, 전문직 여성입니다. 서울에 거주하는 68년생, 경제력이 좋은, 거기다 미모를 소유한 치과 의사입니다. 재혼을 희망하는 여성을 추천했습니다. 이분 여성은 여행을 좋아하는, 그리고 매너와 예의가 있는 그런 남성을 만나기를 원하네요. 매주 5060 싱글들을 4분에서 5분 정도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전체 회원 중에서는 극히 일부죠. 실제로 5060 만남은 정말 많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대부분 안정적이고 편안하게 생활하시는 분들이고요. 정말 경제적 능력이 좋고요. 인상도 좋은 50대 전문직 여성을 김선애 매니저가 추천했습니다. 이분 여성은 68년생이고 치과 의사고 160cm의 이렇게 딱 적절한 몸매입니다. 종교는 천주교고요. 미모 남성분들 눈이 탁 뜨이시죠? 그리고 자녀가 없습니다. 어린 나이에 부모님의 지인 소개로 만난 남성과 결혼을 했었다고 합니다. 실질적인 혼인 기간은 한 달이 채 안 됩니다. 실질적으로는 미혼이네요. 이혼의 상처도 크고 일에 몰두하시면서 결혼 생각을 거의 안 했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얼마 전에 아버님이 돌아가시면서 혼자라는 두려움에 친구 같은 배우자를 만나 서로 의지하고 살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분 여성은 연봉 1억 5천 이상의 본인 자산은 몇십억입니다. 본인 집도 포함해가지고요. 딸 많은 집의 막내딸입니다. 현재 어머님과 함께 거주하고 있고요. 어머님 연세가 많으시고 혼자 있는 막내딸 걱정이 많으셔가지고 좋은 인연을 만나 어머님 마음을 편안하게 해드리고 싶어서 선우에 가입한 분입니다. 취미는 승마입니다. 골프는 안 치신다고 합니다. 예전에 배워 기본기는 있는데 지금은 승마가 더 좋다고 하네요. 자, 승마가 취미인, 승마를 좋아하는 여성입니다. 자, 이분 여성은요, 이런 남성을 만나기를 원하네요. 나이는 연하부터 5살 연상까지 괜찮고요. 직장이나 지역은 상관없다고 합니다. 경제적인 능력은 본인과 비슷한 수준이었으면 좋겠고요. 대졸 학력에 여행을 좋아하는 분을 만나고 싶어하네요. 시간적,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는 그런 남성이 좋다고 합니다. 또 키가 너무 작지 않고 체격이 있는 듬직한 남성이었으면 좋겠다고 합니다. 자녀가 있는 남성이라면 전 배우자가 양육하거나 또 독립한 경우라면 상관없다고 합니다. 중요한 건 성품이라고 합니다. 매너가 있고 예의를 아는 그런 남성을 만나고 싶어 합니다. 자, 친구 같은 남성과 만나 제철 음식 챙겨 먹고 운동을 하면서 늦었지만 100세 시대에 건강하게 오래 함께 있고 싶은 그런 남성을 만나고 싶어합니다. 자, 이 멋진 준비된 승마가 취미인 이분 여성과 만남을 원하는 남성분들은 김선애 매니저에게 연락 주십시오.